이거 진짜 애매한 위치라.
오.
컵라, 컵라면 먹고 왔어요. 아, 컵라면 먹고 왔잖아요.
응?
아.
일찍 좋다 해갖고 나가서 김밥 천국 가서 김밥 사왔어야지.
<laughs>
어.
심장에 물이 와요. 나이스 샷.
자,
소리 좋다.
아, 깔끔하다.
자, 다음 킹백컴.
자, 다음 나오세요.
깔끔한 그대로 주고 멀리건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내리막이라고.
아, 이거 좋아하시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 소리 좋아, 소리는.
오비.
어, 오늘은 그거 안 해.
슈팅.
지난번에 우리 이강민 씨가 한 오십 대였던가?
그렇지, 백이십 점.
네, 백삼십일.
백삼십일이면 뭐야? 칠십에 칠십이에서.
백삼십일 개 쳤죠? 백삼십일 개?
네, 백삼십일.
한 육십, 육십 개 정도, 육십 개 정도.
깐수깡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백이십 개 목표.
어,
백이십 개 목표.
정훈이 백 개 목표.
나이스.
그렇지.
오, 그래, 그래.
와, 좋다.
그렇지. 첫 홀로 가볍게.
오, 이래 치면 돼, 그래.
그래.
아우, 잘 쳤어요. 뜨네요, 그죠?
그렇지. 첫 홀로 가볍게. 그래.
아우, 어, 이백십.
이거 안 날아가겠는데?
다음에 뭐.
와, 끝이야, 너무
살았지?
살았으면 됐어.
잘했습니다.
힘 빠졌지?
벙커.
살았으면 됐어.
아, 조, 조심해.
형님, 연습한 대로, 연습한 대로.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샷.
야, 내기 안 하니까 잘하네. 어?
나이스 샷.
재훈이. 어? 내기, 내기 안 하니까
아,
아우,
잘해.
어, nice.
나이스네.
Nice.
아, 그래. 어?
오바다, 오바.
오, 넘어갔다.
어, 마커 세게 쳤네.
오비.
아이고.
마커 세게 치라고 턴데 그렇게 세게 치면 못해.
여기는, 음.
그렇게 때리면 넘어갈 수도 있는데
아이고, 너무.
Nice shot.
어, 어.
밖에 가서 다행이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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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게임이 들어가면 그래. 그래, 샌드가 그래서 어려워서.
나이스.
아이고.
짧, 짧아, 짧아.
하프.
뭐냐?
그렇지.
와, 좋다. 근데 어.
그렇지. 좋아.
어우, 좋다.
나이스.
되잖아. 그쵸. 그만, 그, 그 다음도 안 바뀌어.
어.
그런 연습을 해야 돼.
나이스. 어, 간다.
아, 까비. 망했어, 망했어.
아, 내기가 없어 재미가 없다. 아, 진짜.
야, 이것도 안 돼?
여기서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아, 진짜. 아, 대충 하잖아.
나이스.
맞지? 맞지, 맞아?
아, 지나간다.
야! 야, 씨.
아, 까비, 까비.
오.
좋아.
아.
컨시드야 그래도.
똑바로 했나, 이게?
아니, 살짝. 나이스.
나이스.
와우. 아, 나이스.
야, 한 번 해, 빨리.
나이스.
아, 이거 뭐야? 이 백오십짜리인가?
나이스.
오, 나이스.
와.
백오십 날아간다.
온그린.
온그린 안 해줘.
예?
온그린 아니라고.
아, 옆에 그린.
아, 옆에 그린.
깜필이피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남의 그림, 남의 그림.
오른쪽이 해저드 라인과 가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
Ready.
주의하세요.
나이스.
어, 딱이다.
아, 조금 아쉽네.
아,
Rough.
팔 번이죠?
응. 어우, 세게 맞았어.
어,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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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팔 번인데 이렇게 멀리 나가?
물은
너무 세게 맞았어. 됐어, 됐어.
정승유진이 앞으로 갔네.
됐어.
<laughs>
남의 돈 들어갔어?
아, 엉, 엉뚱.
봐야 알지. 어떤, 어떤 느낌인지.
오, 어, 근데 무릎까지는 그러는데?
어, 너무 세다, 너무 세다. 멀리 건너는 밀기엔 좀 그런가?
해저드?
우리 양민씨가 그, 그 저감이 약간 떨어지네.
아, 좋다. 됐어? 좋아, 좋아. 아, 좋다.
됐어, 됐어, 됐어. 어. 나쁘진 않은데 나쁜데.
나
S로 딱 거리를 딱 맞추는 거야. 너 거리를 모르면 못 쳐. 차라리 어프로치 휘어서 굴러가게 만드는 게 쉬운 거야.
나와.
그만큼 이십이거든. 그만큼
어, 기준은 틀리다. 치는 게. 저봐. 기준 틀리잖아.
이십.
이십 날아가잖아.
<laughs>
또 그만큼 날아간다는 거지.
그래서
야, 이씨.
오.
Apron.
아씨.
오, 많이.
잘 치는 것 같은데? 어?
아, 아, 내려가지 마!
지나가나요? 어우, 됐다, 됐다.
됐어, 됐어.
Concede bogey.
어, 어, 들어가겠다.
오, 간다. 하다, 하다. 어!
Concede bogey.
까비.
어, 부드럽다, 부드러워.
오, 잘했다. 와.
부드럽게 쳤어.
아, 조금 다시, 다시, 다시 똑바로 치면 돼.
들어가면 되는데. 어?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와, 나이스!
어? 잘했어.
Bogey.
오.
오비였어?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Double par.
더블. 야.
나오잖아요.
아이고.
아니, 아니 예전보다는 안정적이네, 그래. 자세가. 원래 이랬어, 진짜.
뭐야 이거? 뭐야? 물에 빠졌어.
멀리건 사용.
아, 당황하지 말고 불러.
오, 소리 좋다.
아, 또 그러네.
날라갔다.
되겠다.
어, 확실한 해저드인가?
오, 오비. 잘 맞았어. 나이스.
어?
나이스.
잘 맞았어요.
아우, 좋아. 오.
아, 이상하네.
손 돌아갔으면 슬라이스라고 해야지.
Nice.
아.
한 번 더.
와, 좋다.
자, 슬라이스.
안 돼! 넘어간 거 아니야?
오비야.
한 번 더.
오비 가요.
멀리건.
깐수깡.
아우, 씨. 너무 잘 쳤다.
그래도 네가 잘 치는 아이언 치면 돼. 메인 턴으로 하는 거야.
여기 어려운 데구나.
아, 허리야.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나.
아, 허리야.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허리야.
Nice. Nice.
어, 열심히 가.
좋아.
Nice. 아, 좋다.
Nice.
와.
어, 또, 또 빠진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잘 떨어뜨렸어.
이리 가면 돼. 아니.
잘했어. 잘했어.
아, 또 딱 해줬다.
로켓
그냥.
Nice.
잘 쳤습니다.
Nice.
Nice. Nice. 올라가나요?
칠십,
올라, nice. 올라갔어.
아, 힘들어.
Nice on.
그렇지. 잘 쳤다.
오, 좋다.
와, 이거 전에하고 딴판인데.
어, 잘 쳤어.
잘 갔나요?
어.
아, 저기로 가야 되는데.
어, 이 형이 소리도 좋고. 어, 딴판에 전에하고.
드라이버 때문에 지금 머리가 혼란해.
Nice.
떨어졌다.
또 오르다 잡힌다. <laughs> 그게 와, 왔다 갔다 한다.
Nice. Nice.
어, 좋아, 좋아.
어우, 좋다.
Nice.
그래, 잘 치네.
그래.
좋다, 좋다.
Nice.
어우, good, very good.
아니, 전에보다 확실히 안정적이야.
어우, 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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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좋다. 아.
아, 조금 셌어, 조금 셌어.
좋아. 어, 점점 좋아지는데, 와.
Nice, 잘했어.
세다.
아이고,
이것도 안 들어가나?
어.
아이고.
Concede double bogey.
아. 플러스 일밖에 안 됐어, 지금. 근데 꼴찌네. 아.
잘 쳤는데? 야, 아.
아우.
아.
Concede triple bogey.
안 들어간다, 이거.
들어간다.
힘이 없어요.
Concede par.
오, 쎄, 쎄, 쎄.
오, 야, 야, 아이고야.
쎄, 쎄.
Concede double bogey.
어, 쎄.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오케이. 근데 하순도 세계 드라이버.
야, 잘 맞았다.
아, 쉬어.
와, 나이스.
아, 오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걱정 안 해도 돼.
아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
야.
Nice.
해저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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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ice shot.
야.
살아, 살았네?
야.
어, 물 빠졌다. 아, 벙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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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어, 아싸.
살았어.
아싸, 살았다, 아싸.
살았어요?
벙커가, 벙커가 살려.
거기에 벙커가 있을 줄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Nice shot.
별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그걸로 하는 건데, 이거.
이거 해저드, 이거 해저드야, 해저드. 해저드.
물에 빠졌나요?
Hazard. 멀리건 활용.
Nice shot.
됐어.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이래 몸이 안 뜨는 걸로 바뀌었지? 아, 이거 몸이요? 아, 잘 바뀌었어.
몸 잘 잡고 있어.
아, 야, 야. 내, 내 몸 때렸다.
나이스. 벙커, 벙커 빠진다.
아, 제발.
됐어? 벙커에 빠져. 살았어.
세 개만.
어, 살았어.
Bunker.
고개 돌려가지고.
그렇지.
Nice shot.
그래. 그렇지면 돼, 그래.
어, 나이스.
Good shot.
잘 쳤어.
Good shot.
Good shot.
우드 친 거예요?
Fairway.
슬로 치면 되게 잘해.
왜 그런지 왜 그런지 알았어요. 손을 오른손을 암만 이렇게 해도 이렇게 돼요.
음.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아우. 좋았다.
아파, 그냥 지금. 나 아파, 아파.
Nice shot.
아파, 아파, 아파.
Rough.
Nice shot, nice shot.
휘었네. 됐어? 다음에 치면 돼.
나왔어, 나왔어.
다음에 올리면 돼. 팔십 미터.
Fairway.
Nice shot.
Good shot.
어. 깔끔하다. 거의
방금 치는 거 한번
아, 퍼팅할 땐 이거 벗고 하는 거죠.
형 벗고.
아, 뒷땅, 씨.
형. 형 걷는 게 스윙할 더, 더 자신감이 있어서 가면 훨씬 더 편해.
아, 뒷땅, 씨.
아, 왜 오른쪽으로 와?
Nice shot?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왜 오른쪽으로 가지?
Rough.
아야야야.
원래 안 맞아.
Rough.
너무 약하지?
어? 저 아닙니다.
이거 뭐 이래 계속.
열 돌 잡았는데 그렇게 쳐.
Apron.
왜, 왜 내지?
A요.
그렇게 치면 안 되지. 치는 건데 그거를. 뭐 너무 센 거 아니야?
와. 어디 있어요?
그냥 때려버렸잖아.
응? 아이고.
Rough.
그럼 다음 더블 태양인가?
어디서 가는데? 어디 있어? 어디?
러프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러프?
어디 어디 있어?
한번 내라는 거 아닌가?
저게 거리가 넘어가면 안 되지.
아이고, 어떻게 된 거야?
Rough.
러프요.
깐수깡님 수행할 차례.
아, 좀 위에 됐어.
어? 아, 쳐버렸다.
그렇게 치면 안 되지.
Rough.
그래도 멀리 안 나가서 다행이다. 낸가?
그럴 필요가 없어. 쟤 보는 게 아니야. 똑당이로. 아우, 세지.
어, 이거 세다, 세다. 아!
야, 요 앞에만 치라고 했는데 그렇게 세게 쳤어.
Nice shot. Nice shot.
오.
Nice shot.
Concede par.
야, 요새 엄청 잘 치네. Nice shot.
그래, 안 돼, 안 돼?
Concede triple bogey.
어, 센데?
아니야, 갑니다.
넘어갔어.
한 번 더.
봐봐, 세잖아.
홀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Ready. Concede quadruple bogey.
오늘 넘어가 버렸네. 아. 포, 포오버파는 뭐야. Nice shot.
오. Bogey.
Nice.
오, 저.
Nice shot.
오, 나이스. 와.
뭐, 이건 그래도, 그래도 잘 날아가네.
벙커냐? 아닌가? 벙커냐?
아, 잘 날아가, 잘 날아가.
Bunker.
Good shot. 잘 쳤다.
아니죠?
Nice shot.
잘 쳤어. 가운데로. 아우, 두 개도 못 쳤네.
아우.
Bunker.
Nice shot.
Nice.
페어웨이, 페어웨이.
드로우, draw로 해서 어, 해저드?
넘어가지 마. 어? 아, 해저드.
Hazard.
빨리 멀리건 써요.
멀리건.
아, 뽕샷, 씨.
이제 이제 경민이와 조주님의 싸움인가?
살아있으면 훗날을 도모할 수 있어.
Fairway.
여시야, 와. 넘기는 거 아니야?
벙커? 벙커.
아, 이거 백 퍼센트 벙커다.
아, 아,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 좋아, 좋아.
Bunker.
근데
아야. 와. 아야, 아야, 아야.
Nice shot.
왜 이렇게 자꾸 남의 동네로 가?
Nice shot.
아야.
아, 왜 자꾸 옆집을 가?
아야.
죽었지?
레슨을 배워서 그런지 확실히 자세는 좋다, 진짜.
음, 탐나죠, 자세가.
아, 안 돼!
어? 살았다.
섰어.
어딨어?
백도, 백도.
어딨어?
Lucky.
나와갖고 뒤로.
어, 다시 하면 돼, 다시.
아, 잘못 맞았다.
Nice shot. 페어웨이. 또 남.
살았어.
아니, 놓쳤어, 놓쳤어. 아, 미끄러졌어.
야, 잘 쳤어.
Nice out!
오!
Good shot. Good shot.
음. 옹그리.
이제 감 잡았어.
깐수깡님 수행할 차례.
잘 쳤.
야, 좋다.
잘 쳤어. 야.
옹그리.
잘 쳤는데.
음.
이건 먹어봐야지.
음?
나이스.
어우, 그러네.
나이스. 십일 미터.
짧네, 짧아. 센 거 같은가?
어? 아, 이 자리 안 들어가, 그냥. 들어가.
Nice, 어, nice.
오, nice.
잘, 잘 쳤어.
Concede double bogey.
장미가 이게 생겼는데 뭐 지금 보니까.
어? Nice. Nice!
와.
Nice
와.
깔끔.
birdie chance.
거기랑은 벙커 상관없고 이 정도 올라치면 되는
Nice. Nice!
Nice birdie.
버디를 했네.
아, 조주님이 가르쳐줘가지고. 아.
Nice 버디.
어, 구십 개 안에 들어올 수도 있겠는데?
Nice!
Nice. 어.
Nice par.
내 이제 안 봐준다 했다, 야, 내 이제.
앞에서 앞에서 버디 하니까 또 에너지가 오잖아요, 또 그죠?
저 근데 구십 개 안에 들어오겠어.